저는 십일 년간 판사로 근무하다가 현재는 변호사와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신중권이라고 합니다. 누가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당신은 도덕적인 사람입니까? 어려운 질문이죠. 대학생 팔백 명한테 한번 물어본 다음에 그걸 순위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경험해보고 싶은 성격 변화가 뭐냐고요. 그랬더니 연민과 정직, 일반적인 도덕성 같은 도덕적 특성보다는 도덕적 특성과 상관없는 그런 특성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뭐 사교성이라든가 뭐 생산성, 뭐 독창성, 상상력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 이유가 당연히 뭐 미래는 불안하고 그다음에 뭐 진로도 고민스러워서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런 경향이 반영됐기 때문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이거 인격 발달에 대해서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면 그런 사람이 세상에서 많이 늘어난다면 당연히 직장에서도 그렇겠죠? 예를 들어 이런 직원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직원 A씨가 퇴근할 때마다 뭐 에이포 용지, 커피 믹스, 압정 이런 회사 비품들을 가방에 넣어가지고 집으로 가져가서 사용합니다. 그다음에 직장인 B씨는 출근하자마자 뭐 주말에 보러 가기로 한 뭐 영화 티켓 이것을 회사 컬러 프린터로 인쇄합니다. 혹시 소확행이란 말 아세요? 이 작은 사치를 즐긴다는 의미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뜻하는 소확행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횡령이란 뜻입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소확행을 인증하는 게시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종의, 일종의 일탈인데 어떻게 보면 또 경제적인 이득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소소하지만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아마 소확행이라고 지금 치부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커피 믹스, 이걸 장터에 올리는 경우 회사에 쓰는 물품을 판매하는 경우도 꽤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 횡령이나 절도가 될 수 있는데 아무런 죄의식이 없는 거죠.
그러면 소확행은 놀이인가요? 이천십팔 년 설문조사에서 소확행이 죄가 된다고 생각하는 질문에는 소소한 수준이기 때문에 죄가 전혀 죄가 되지 않는다는 응답이 이십육 점 이 퍼센트로 아, 횡령은 횡령이기 때문에 무조건 죄가 된다는 응답보다 오히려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소확행은 정말 횡령에 해당하지 않는 걸까요? 혹시 횡령죄가 뭔지 아시나요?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물건을 임의로 소비하거나 반환하지 않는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를 말합니다. 근데 특별히 회사 비품을 관리하거나 보관하는 직원이 아닌 이상은요, 횡령죄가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왜 횡령죄라는 게 신분범이라고 해서 보관하는 자라는 신분이 필요해요. 업무 차원에서라도 내가 그걸 담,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보관자의 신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외의 사람들은 가져갔다고 해서 횡령죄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럼 아무런 문제 없는 행동인가요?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더라도 타인의 재물을 허락 없이 가져가면 이거는 절도죄에 해당합니다. 아, 근데 아, 믹스커피 몇 개 가져갔다고? 이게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훔친 재물의 양이나 가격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절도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삼 년 회사 창고에서 커피믹스를 훔쳐 되팔다가 걸린 식품업체 직원이 절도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아, 이게 소식이 보도되자 당시 지나친 대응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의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었는데요. 빼돌린 양이 무려 삼천사백여만 원에 이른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바로 여론이 뒤집히기도 했었죠. 홍콩 최대 항공사였던 캐세이 퍼시픽 항공 같은 경우에 승무원들이 와인잔, 샴페인, 빵, 물티슈 등 다양한 물품을 횡령해서 우리 돈으로 수백억 원에 달하는 피해를 보았다고 주장하기도 했죠. 이로 인해 직장 내 횡령에 대해서 지금은 경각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흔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물품 절도나 돈 절도 등에서는 많이 보는 거기 때문에 아, 이게 절도라는 데에서는 별로 이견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시간 절도? 다소 생소하신 개념이 아닐까 싶은데요. 대표적인 게 흡연과 잡담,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전화를 이용하는 거, 그다음에 점심시간을 무단 연장하는 거, 질병 등을 핑계로 결근, 그다음에 교통 혼잡 등을 이유로 지각하는 거, 업무 시간 중 직장을 이탈해서 개인적인 업무를 보는 거. 뭐 일부는 이런 경우도 있죠. 업무 시간 중 온라인 게임을 하거나 주식 거래를 하는 경우. 그러니까 임금을 받으면서 일하기로 한 시간에 소위 말하는 딴짓 하는 거죠. 이건 소위 말하는 임금 절도와 다를 게 뭐냐? 월급 루팡이라고 불리는 행동들입니다. 그러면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해서 직장인 상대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지각이나 질병 등을 핑계로 한 결근, 그다음에 업무 시간 중 직장을 이탈해서 개인 업무 보는 거, 그다음에 직장 비품을 사적으로 이용하는 거, 그다음에 업무 시간 중에 온라인 게임이나 주식 거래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해서는 안 되는 뭐 잘못된 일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흡연이나 잡담, 개인적으로 전화를 이용하는 거, 그다음에 점심시간에 무단을 연-, 연장하는 거, 이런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는 아예 직장 절도란 인식 자체가 없어요.
뭐 출근해서 회사 내에 있다는 것만으로, 그다음에 책상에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 나 임금 받는 직원으로서 내 역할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거죠. 그 직원들이 흔히 저지르는 이런 비윤리적 행위를 모아보면 연간 이익의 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비싼 손실을 회사에 안겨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부정행위의 대부분이 뭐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뭐 대단한 범죄냐, 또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사소한 작은 횡령, 예를 들면 지출을 부풀리거나 집기를 훔치거나 현금을 부정하게 사용하는 거, 이게 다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이처럼 시작한 이런 소소한 횡령이 더 큰 횡령이 되지 말라는 법이 있을까요? 뭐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얼마 전 상담을 위해 저를 찾아온 여성 의뢰인이 있었어요. 직원 다섯 명 정도의 작은 규모 회사에서 이제 경리로 근무하고 있는 분이었는데요. 최근에 회사로부터 업무상 횡령죄로 고소당했다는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칠 년 동안 이 회사에서 경리로 근무하면서 처음에는 뭐 인출해 놓은 돈 현금이 이제 제가 자기가 쓸 게 없어서 회사 자금 일, 이만 원을 이제 쓴 다음에 뭐 채워놓고, 근데 한두 번 이제 채워놓지 않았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 없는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한두 번 이제 건너뛴 거죠. 나중에는 이제 계속해서 출금해가지고 이제 생활비 등으로 이제 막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칠 년 정도 되니까 금액이 무려 사억여 원으로 불어났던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횡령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행위자에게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보관자로서의 신분이 있어야 됩니다. 우선은 그분은 돈을 보관하는 자의 신분이 있을 뿐만 아니라 업무로서 그 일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업무상 보관자의 지위에 있습니다. 따라서 횡령, 더 나아가서 업무상 횡령죄가 성립하는 거죠. 단순 횡령죄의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만약에 업무상 횡령죄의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가중처벌돼요. 근데 여기 업무에 의해서 타인의 재물을 맡았다는 것은 더 큰 신뢰 관계에 의해서 임무가 맡겨졌다는 거기 때문에 만약 이걸 배신했다 그러면 그 가해자에게 더 큰 책임을 묻고 있는 거죠. 이 업무상 횡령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요, 이 보관자라는 신분 외에 한 가지 요건이 더 필요해요. 바로 불법 영득 의사라는 겁니다. 좀 말이 어려우시죠? 이 불법 영득 의사라는 게 뭐냐면 이 기존에 이 권리자를 배제시킨 상태에서 이 그 재물을 자기 소유물과 같이 사용하겠다 혹은 처분하겠다, 이런 의사라는 겁니다. 이번 사례 보더라도 횡령 행위를 한 자금 담당자가 잠시 회사 자금을 사용한 후에 다시 회사에 반환하려 했다고 해도 이미 회사 자금을 빼간 행위가 있었던 거기 때문에 불법 영득 의사는 인정됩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으로 사용하고 돌려주겠다라고 했다 하지만 그 순간 어떤 간에 내 것처럼 사용하겠다는 의사가 분명히 나타난 거기 때문에 나중에 돌려줬다고 해서 아무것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 직원은 왜 이처럼 오랫동안 죄를 키우게 된 건가요? 주변에 이걸 알아차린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었을까요? 근로자의 횡령 행위가 발생하는 경우를 보면요, 대부분은 소규모, 소위 말하는 가족 같은 회사라고 보통 불리는 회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의 회계 같은 경우에는 뭐 감사가 철저하게 이루어지도 않고 회사 돈을 썼다가 그다음에 다시 메워넣는 형식의 이런 자금 인출 관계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말하는 대표나 이사나 그다음에 임원급에서도 이미 빈번하게 횡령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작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회사와 자기가 대표를 동일시하는 경향들이 강합니다. 그래서 대표들은 회사 돈을 자기 돈처럼 갖다 막 쓰는 경우죠. 밑에 직원들은 그 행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어차피 회사 돈은 어떻게 보면 눈먼 돈으로 보이는 거죠. 처음에는 일, 이만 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그러니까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돈이 나중에는 몇 천만 원, 몇 억으로 불어나 있는 거죠. 행위자 자신도 나중에 실제로 문제가 됐을 때야 아, 이렇게 내가 많은 돈을 횡령했구나라고 알고 있는 거지 자기도 그렇게 많은 돈을 횡령했다는 사실 자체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근데 문제는 회사 입장에서도 본인 위에 대표나 임원들이 이미 횡령 행위를 범질, 저질렀기 때문에 이것을 고소하기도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소하는 순간 이 횡령 행위 당사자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회계 담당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회사의 잘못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요. 상담했던 의뢰인 중에는 그런 비리들을 따로 모아놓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회사를 상대로 소위 말하는 딜을 하기 위해서요. 이런 경우라면 횡령한 사람을 해고하는 수준에서 그냥 무마시키고 끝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회사가 제대로 굴려가기는 어렵겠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회사가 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미국 국가경영윤리조사에 따르면요, 사람들의 사십오 퍼센트가 직장에서 범법 행위를 목격했지만 그중에 삼분의 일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회사 내에서 이러한 횡령 범죄가 발생했을 경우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 범인을 찾아서 엄벌하려는 경향보다는 범행을 저지른 직원을 그냥 해고한 후에 사건을 무대로 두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회사 내 횡령 사실이 드러날 경우에 회사 이미지가 훼손될 뿐만 아니라 기업 가치가 하락하는 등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또한 경영진의 경우에는 문책성 인사를 당할 위험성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현실입니다. 일상적으로 소확행을 정당화하고 회사 내에서의 시간 절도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다면 더 큰 횡령에 가담하지 않을 수 있는 도덕성을 갖췄다고 보기 어렵겠죠? 아마도 저에게 상담을 받았던 그 의뢰인이 소확행도 범죄라는 명확한 인식과 도덕성을 갖추고 있었다면 아마도 회사로부터 고소를 당해 감옥에 갈 수도 있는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한국의 경우에 평생 직장 개념이 많이 퇴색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소확행에 한몫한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하지만 퇴근 후에 업무 지시 거부 등 철저한 공사 구분을 원하는 소위 엠지세대가 정작 회사 자산에 대해서는 놀이처럼 여기는 모습에 대해서는 모순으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소확행을 개인적인 도덕성의 문제로만 치부하지 말고 이러한 소확행이 더 큰 범죄로 나가지 않도록 우선 회사 차원에서는요, 자발적으로 헌신하면 실질적 보상을 해주는 이런 동기부여 방법, 이것을 고민해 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한 줄 리뷰는 소확행은 소소하지 않다입니다.